안녕하세요. <laughs> 어, 어떻습니까? 제가 아, 이렇게 아, 계속해서 어, 팔십 세 할아버지라도 이렇게 산다고 하는 거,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 이런 얘기를 어, 제가 지금 어, 하고 있는데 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주 너무 제가 또 잘 표현을 못하고요. 어, 그저 그러네요. 어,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은 에, 티비를 어떻게 볼 것인가 <laughs> 이런 에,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요, 자꾸 그 생각이 이렇게 굳어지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에, 좀 제가 이렇게 에, 안타까운 걸 많이 느껴요. 그게 뭐냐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그 어떤 한 그 자기 나름대로 사고에 이렇게 꽉 이렇게 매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특별히 뭐 정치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아주 아주 굉장하지요. 어, 뭐 그런 얘기 이제 잘못했다가는 이제 싸움이 일어나죠. 물론 자기 나름대로의 그 신념을 갖고 또 그런 걸 주장하고 이제 그런 거야 뭐 좋지요. 그게 없으면 또 안 되니까요. 그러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좀 여유가 있으면 좋겠어요. 에, 이런 세계도 보고 저런 세계도 보고 이쪽 세계도 보고 저쪽 세계도 보고, 예, 그럴 수 있으면 폭이 좀 더 넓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우리가 나이 들어서 풍요로운 삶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에 꽉 매여가지고 뭐 이게 최고다, 이게 제일이다 그런 것보다는 저쪽도 뭐 이념적이가 아니, 아니고 이제 다른 면에서도 저쪽도 어 이제 좋은 게 있고 또 저쪽도 우리가 볼 게 있다. 그런 생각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티비를 어떻게 보느냐면은, 아, 뭐 뉴스도 어, 보고 또 일, 일, 일상적인 이야기들도 봅니다. 그래, 그게 한 어, 사십 퍼센트 정도, 어, 그렇게 이제, 에, 시간 안배를 그렇게 한번 해보고요. 나머지는 거의 다 인문학적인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봅니다. 아, 뭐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아, 요즘처럼 그 티비에서, 어, 그렇게 그 아주 분명하게 또 자료가 잘 준비해 가지고 그렇게 그 강의하는 강의를 우리가 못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너무너무 이 영상 매체 분야가 그냥 발전해 가지고 강의하는 분도 그 내용 준비도 뭐 기가 막히게 뭐 그 현장에 모든 것들을 다 갖다가 이제 보여주면서 강의를 하는데, 아, 정말 들을만 하잖아요. 뭐 또 좋은 영화도 많이 예, 이제 방영이 되고요. 그래서 영화도 그냥 여러 편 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뭐 철학적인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또 그런 거 듣는 것도 좋고요. 또 여행에 대한 그런 얘기 나와서 또 좋고요. 그리고 뭐 미술에 대해서도 또 아주 또 깊게 그렇게 얘기를 교수님들이 하고 그래서 아, 그런 걸 얘기 들을 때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뭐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뭐 이거 대강은 알고 있지만 그래도 구체적으로 어, 그때 있었던 사건들을 이제 강의를 하는데 너무 아주 어, 좋아, 좋아요. 아주. 또 어떤 어느 시간에는 중국에 대한 역사를 또 시리즈로 이렇게 계속 연속해서 강의를 하시는데, 아, 정말 중국의 역사가 알고는 있지만은 저렇게 구체적으로 저렇게 해서 쓰여지는구나, 또 쓰여졌구나, 그렇게 이루어졌구나, 그런 것들을 더 깊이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좀 이런 인문학적인 생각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인문학적인 생각이 이렇게 적으면 정말 좀 답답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 그 이념적인 얘기, 정치적인 이야기 그런 거에 우리가 그냥 꽉 이렇게 절여 있으면 아주 조그만 틈도 없이 에, 그렇게 되어지는 건 너무나도 안타깝더라고요. 나이 들면서 뭐 남은 생에도 얼마 안 남았는데 좀 여유롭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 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도 해보고요. 그리고 유튜브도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이 또 유튜브에도 정치 얘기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또 뭐 다른 굉장히 좋은 강의들도 많고요. 그런 걸 우리가 다 참석해 잘 듣겠습니다만은 정치적인 이야기 같은 것도 보면은 이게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 유튜브에 에, 그 기계가 아, 조정을 해요. 그러니까 에, 그 처음에 유튜브를 방송을 하면은요, 조회수를 어떻게든 그 사람들이 그 이렇게 띄워 가지고요, 조회수가 꽉 들어와요. 저도 제일 처음에 방송했는데, 아니 내가 누군데 나를 어떻게 알아가지고 이렇게 육십 명, 칠십 명 이렇게 막 한꺼번에 어, 조회가 들어오나 굉장히 저도 놀랬거든요. 그게 이제 알고리즘이, 아, 이 사람이 오늘 첫 방송을 했다 그러니까 띄워줘야지. <laughs> 그리고 띄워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저, 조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 그 되어 있거든요, 기계적으로. 그러면 사람들이 꽉 몰리고 그래요. 그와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정치적인 유튜브 하나를 봤다 그러면 계속해서 거기에 연관된 유튜브가 제일 위에 뜨게 되어 있어요. 기계가 그렇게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이제 분야도 똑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자칫하면은 이 알고리즘에 우리가 너무 얽매일 수가 있어요. 걔가 보여주는 것, 걔가 띄워주는 것, 걔가 조정해주는 것, 그걸 내가 선호하게 되고 그걸 또 보게 되고, 그러면 너무 우리가 나 자신에 대한 그 생각하기 전에 그 알고리즘에 자꾸만 깊이 파고 들어가서 애골수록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당히 듣고 또 적당히 자기가 판단을 하고, 그리고 내가 제 해석을 해야 되죠. <laughs> 내가 제 해석을 하지 않고 거기에서 얘기되는 그런 것들만 쫙 우리가 이렇게 본다면 또 복사해서 또 이렇게 나른다고 하면은 아, 좀 그건 좀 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이런 그 유튜브나 티비도 좀 폭넓게 예, 우리가 보는 것이 참 좋겠어요. 제가 방송통신대학 그 강의를 듣는 중에 저 남쪽에 어떤 그 시골인데 거기에서 어떤 그 교감 선생님이시죠 아마. 그, 그 선생님 이야기가 나오는데 참 재밌어요. 그분은 자기 고향을 떠난 적이 없어요. 물론 선생님이기 때문에 순환 근무가 있어서 뭐 이 년 만인가 이렇게 다른 데로 갔다가 또 오고, 그런데 이분은 다른 데로 갔다가 반드시 올 때는 이 고향으로 오는 거예요. 고향 초등학교로. 또 다른 데로 갔다가 또 고향 초등학교로 오고, 또 갔다가 또 오고. 자기는 그 고향을 떠난 적, 예, 그런 일 외에는 고향을 안 떠났다 그러면서 그 마을 그 이제 중앙에 굉장히 오래된 그, 그, 그 뭐라, 하여튼 그런 느티나무처럼 그런 오랜 느티나무, 그런 나무가 하나 한 그루 있다고 그래요. 그럼 뭐 동네 사람들이 거기 모여서 뭐 여름에는 뭐, 에, 이제 바람도 쏘이고 쉬고 또 뭐 가을에는 거기 와서 모여서 또 뭐 밥도 먹고, 예, 그러면서 그 마을 사람들이 다 지내잖아요. 그런데 이 선생님은 그 나무 한 그루를 놓고 이십 년째랑 째인가요? 그 한 그루를 놓고 시를 쓰는 거예요, 이분이요. 어떻게 나무 한 그루를 놓고 어떻게 시를 이렇게 많이 쓰느냐. 이제 우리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냥 봄의 모습, 여름 다르죠? 또 가을 다르죠? 또 눈을 하얗게 막고 있는 모습이 다르죠? 또 지난해와 금년의 그 성장이 또 변화가 있죠? 그리고 남쪽에서 보건 서쪽에서 보건 동쪽에서 보건 북쪽에서 보건 그 바라보는 면이 면마다 다 그 나무의 모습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 나무 한 그루를 놓고 계속 시를 쓰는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좀 이렇게 좀 에, 낭만적인 생각도 갖고 또 이런 그 에, 시선도 좀 우리가 갖고 에, 그러면서 여유롭게 이렇게 에, 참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그 이런 그 인문학적인 음, 그런 프로그램도 우리가 좀 많이 봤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 노년에 이를수록 정신적인 풍요가 참 중요하더라고요. 젊을 때는 뭐 사느라고 뭐 정신없이 우리가 그 현실에 에, 그저 온 정력을 다 에, 쏟았는데 이제 뭐 나이가 이렇게 팔십에 이르고 이렇게 노년에 이르게 되면은 좀 풍요로운 그런 가슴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팔십 세 할아버지하고 오늘 산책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좀 풍요로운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십시다.